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을 별걸로 다 감사하고 이상한 것으로 자랑하는 사람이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면은 바울은 세상 사람이 보기에 별걸로 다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이 자라나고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언제 감사합니까? 내 일이 잘 될 때 감사합니다. 건강이 좋아지든지 돈을 많이 벌든지 뜻한 일이 될 때, 내가 잘 될 때 감사하죠. 좀 범위를 확장하면 내 가족이 잘 될 때 그때 감사합니다. 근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남남이지 않습니까? 그것도 뭐가 잘 된 것도 아니고 믿음이 자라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이런 감사가 이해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별것 아닌 것, 세상 사람 볼 때는 별것 아닌데 그것으로 감사할 수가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가 하면 4절을 보면은 또 저게 자랑할 만한 일인가 싶은 것으로 자랑하고 있습니다. 4절의 자랑의 내용은 이거죠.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잘 참고 믿음을 지키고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바울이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이걸 이해할 수 없죠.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박해와 고난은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박해받지 않고 고난받지 않고 평안한 것이 자랑거리입니다. 형통한 것이 자랑거리입니다. 박해와 환난, 예수 믿지 않으면 안 받았어도 될 것을 사서 고생하면서 그거를 잘 참는다고 자랑하는 이 모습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믿지 않은 사람들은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걸 감사하고 자랑할 수 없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공의 때문입니다. 공의란 정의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정의가 있습니다. 우리 6절 7절의 말씀인데요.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교인들에게 환난을 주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환난을 주십니다. 반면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안식을 주십니다. 이건 인간적인 복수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대신 내가 복수해 줄게 이런 말이 아니에요. 우리 8절에 보면 형벌을 내리신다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 말은 법적인 정의를 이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믿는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 하나님을 믿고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이것을 믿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은 바울처럼 별것도 아닌 것으로 감사하고 이상한 것으로 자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처럼 믿는 사람은 믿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일에 감사할 수 있고 더 많은 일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더 크게, 더 다양한 방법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믿지 않은 사람들과 같은 것 감사합니다. 내가 잘 되고 우리 가족이 잘 되는 거 감사하죠. 근데 그 외에도 오늘 바울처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모습, 환난 가운데 견디는 것들, 우리 그런 모습 보고도 기뻐하고 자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믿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다양한 방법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그 특권을 사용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로 기억이 되는데 제부도에 제 친구가 목회합니다. 거기에 소금을 사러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부도가 거리가 한 1시간 3, 40분 정도 이렇게 가는데 그만큼 또 오는데 한 3, 40분, 1시간 3, 40분 걸렸던 것 같은데 여성교인들하고 갔는데요. 1시간 한 3, 40분 동안 대화가 한 번도 안 끊어지는 겁니다. 계속 계속 대화를 쉬지 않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 대화의 주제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녀부터 시작해서 음식, 제가 김치 가지고 한 40분을 얘기하시더라고요. 남자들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여자분들이 좀 남자들보다 좀 행복할 수 있겠다. 얘기할 수 있는 주제가 참 많으니까, 관심사가 다양하니까 좀 더 기뻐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기뻐할 수 있습니다. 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는, 기뻐할 수 있는 다양한 도구와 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특권을 잘 사용하고 기뻐하며 살고 계십니까? 더 감사하며 살고 계십니까?
초대교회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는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흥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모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음식점 가도 사람 많이 가는 음식점 뭐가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좋으니까, 즐거우니까, 기쁘니까 모이는 겁니다. 슬프고 괴로운데 뭐하러 사람들이 모이겠습니까? 핍박과 환난을 받으면서도 기쁨이 있는 겁니다. 즐거운 겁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의 소망을 붙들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고난받지만 하나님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거라고 하는 것, 살아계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실 거라고 하는 것, 그 기쁨이 있으니까 기쁘고 감사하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나신 주님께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또 살아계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들고 계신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보다 더 감사할 수 있고 어제보다 더 기뻐할 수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제보다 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